호기심 아파트! 자, 우리 호기심 아파트에 풍돌이, 풍순이, 그 다음에 노루, 고라니가 온 지 며칠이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래도 많이 익숙해져 있겠죠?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여기 보면은 지금 사슴이네 있고 풍돌이, 풍순이, 풍뎅이네가 있어요. 근데 사슴이랑 사슴이네, 노루랑 고라니는 하, 이 친구들 보여줄까요, 친구들? 봐봐요. 맨날 이렇게 나와 있지를 않아. 응? 나와 있지도 않고 없어 없어. 심지어 어, 노루는 많이 나와 있는데 특히 암컷인 고라니가 나와 있질 않아요. 그리고 풍뎅이네 보면은 우리 풍돌이는 이렇게 항상 밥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 지금 먹이 공간에서 항상 이렇게 누워있긴답니다. 그리고 풍순이, 풍돌아, 풍돌아, 풍순이는 어디 갔어?
어? 음, 풍순이 밑에서 자고 있어.
지금 자고 있대요. 그래, 풍순이 잘 지켜주고 재밌게 놀아야겠지? <gasps> 가까이 보면 멋있다. 친구 진짜 멋있죠? 근데 본인이 멋있는 포즈를 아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바로 풍돌이야. 나 엄청 멋있지. <laughs> 근데 캐빈, 집이 너무 답답해.
자, 일단 사슴이네 먼저. 우리 사슴이랑 노루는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서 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도 이것도 한번 열어보고 싶긴 하다. 나중에. 아직 애벌레는 없겠죠? 그래도 어, 이렇게 좀 축축하게 습기를 좀 채워줄게요. 먹이에 닿지 않도록 약간 먹이 위에 올리고. 오! 뭔가 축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시원해 좋아하겠죠? 그 다음 이어서 풍돌이, 풍순이네. 이쁘다. 뭔가 더 자란 느낌이에요. 안녕 풍돌이. 풍돌이가 물 맞으면 놀랄 것 같으니까 캐빈이 풍돌이를 좀 피해가지고 습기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한테, 사람한테 물이 중요하듯이 우리 곤충 친구들도 물이 중요한 하나의 요소인 것 같아요. 풍돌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또 그리고 먹이 공간 밑에도 여기를 좀 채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습기도 다 채워줬고 좀 며칠 지나면은 집을 한번 그 톱밥을 좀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때까지 얘들아 잘 자라고 있어. 음, 그리고 우리 사스미네 캐빈이 언제 저녁에 들어올지 몰라. <laughs> 친구들, 속보입니다. 속보. 드디어 저녁이 되니까 나와 있어요. <laughs> 봐봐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 지금 저녁이라 건들진 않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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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고라니입니다. 아까 먹이 먹으러 올라왔는데 캐빈의 인기척을 듣고 글쎄 이렇게 수, 또 숨는 거예요. 음. 지금 풍돌이가 먹이를 먹고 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캐빈은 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 움직이는 거 보이죠, 친구들?
부담스럽다.
약간 천천히 음미하고 있네. 막 배고프다고 막 먹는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맛있게 먹어. 내가 다 먹으면 또 새로운 밥을 넣어줄게. 우리 풍순이도 밥 먹으러 오라 그래.
왜 자꾸 풍순이만 찾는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흠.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라고.
옮겨야겠다. 영차, 영차.
아, 풍돌아 같이 좀 먹자. 에? 내 거야. 내가 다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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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오, 이 부분이 더 맛있네. 음, 음, 난 젤리가 제일 좋아. <laughs>
흠, 풍돌이는 바보. 여기 맛있는 사과가 있는데 난 사과 먹어야지. 음, 냠. 아, 배도 부르고 이제 자러 들어가 볼까? 영차, 영차, 영차. 풍돌이 비켜! 아, 아늑하고 좋다.
음, 졸려.
아, 오늘은 뭐하고 놀지? 노루야, 숨바꼭질하자.
나무 밑에 숨어볼까? 으차, 으차. 어, 근데 노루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나 혼자 숨바꼭질 할 수 없는데. 노루야! 노루야! 아, 얘는 밖에 나온 적이 없어. 어디 있는 거지? 그래도 언젠간 노루가 찾아주겠지?
오늘은 그때 캐빈이 말했던 매트를 갈아주는 날로 정했어요. 어? 지금은 풍돌이 풍순이가 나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고 있거든요. 음, 역시나 사슴이네는 여기 노루만 나와서 지금 밖에, 바깥에서 쉬고 있어요. 노루야 안녕.
캐빈 안녕.
자, 그래서 먼저 우리 풍돌이네부터, 풍돌이 풍순이네부터 시트를 갈아줄게요. 일단 매트를 갈아주기 전에 풍돌이 풍순이를 이쪽 그 나무 색깔 비슷한 거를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다가 이 먹이 공간이랑 그리고 그다음에 이 키즈 카페를 옆에 이렇게 두고 잠깐 둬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그때 풍돌이 풍순이가 짝짓기를 했거든요.
우리는 사이좋은 부부 풍돌이네라고.
그래서 혹시나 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조심 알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있는지. 장수풍뎅이의 알은 하얀색으로 동글동글하게 알에서 유충이 태어난대요. 근데 지금 캐빈이 살펴봤을 때 없는 것 같죠? 아직 우리 풍순이가 알을 안 낳은 것 같아. 음, 풍순아 기대할게. <laughs> 반응하는 거 봐. <laughs> 풍순아, 어? 뭐 계속 더듬이로 움직이는데요? 내 말 알아듣고 있니?
어, 물론이지 캐빈.
알 빨리 나와줘.
알을 빨리. <laughs> 노력해볼게.
짜잔! 깨끗하게 닦았고 그 다음에 이 시트를 부어줍니다. 아니 보통 그 영상 같은 거 보면은 풍뎅이랑 사슴벌레를 싸움 붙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친구들은 사이좋게 지내야지 왜 싸움을 붙이는 거야? 어어 풍돌이! 와, 풍돌이 선수 안 되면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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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자, 이곳은 우리 풍돌이 풍순이가 유충을 태어나게 하기 위한 공간이에요. 이제. 어, 유충 태어나면은 친구들한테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호기심 아파트! 한번 이름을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이름을 불러주니까 오히려 아까 풍, 풍순이한테 얘기한 것처럼. 자, 우리 호기심 아파트에 풍돌이 풍순이, 그 다음에 노루 고라니가 온 지 며칠이 지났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래도 많이 익숙해져 있겠죠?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여기 보면은 지금 사슴이네 있고 풍돌이, 풍순이, 풍뎅이네가 있어요. 근데 사슴이랑 사슴이네, 노루랑 고라니는 하, 이 친구들 보여줄까요, 친구들? 봐봐요. 맨날 이렇게 나와 있지를 않아. 응? 나와 있지도 않고 없어 없어. 심지어 어, 노루는 많이 나와 있는데 특히 암컷인 고라니가 나와 있질 않아요. 그리고 풍뎅이네 보면은 우리 풍돌이는 이렇게 항상 밥 먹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 지금 먹이 공간에서 항상 이렇게 먹이.
풍순아, 새로운 집 어때?
그리고 풍순이, 풍돌아,
아, 집이 너무 좋다.
어?
풍돌아,
푹신푹신해.
음, 풍순이 밑에서 자고 있어.
풍순이는 어디 갔어? 지금 자고 있대요. 그래, 풍순이 잘 지켜주고 재밌게 놀아, 알겠지? <gasps> 가까이서 보면 멋있다. 풍순이 진짜 멋있죠? 근데 본인이 멋있는 포즈를 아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바로 풍돌이야. 나 엄청 멋있지. <laughs> 근데 캐빈, 집이 너무 답답해.
자, 일단 사슴이네 먼저. 우리 사슴이랑 노루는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서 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도 이것도 한번 열어보고 싶긴 하다 나중에. 아직 애벌레는 없겠죠? 그래도 어, 이렇게 좀 축축하게 습기를 좀 채워줄게요. 먹이에 닿지 않도록 약간 먹이 위에 올리고. 오! 뭔가 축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시원해 좋아하겠죠? 그 다음 이어서 풍돌이, 풍순이네. 이쁘다. 뭔가 더 자란 느낌이에요. 안녕 풍돌이. 풍돌이가 물 맞으면 놀랄 것 같으니까 캐빈이 풍돌이를 좀 피해가지고 습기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한테, 사람한테 물이 중요하듯이 우리 곤충 친구들도 물이 중요한 하나의 요소인 것 같아요. 풍돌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또 그리고 먹이 공간 밑에도 여기는 좀 채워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습기도 다 채워줬고 좀 며칠 지나면은 집을 한번 그 톱밥을 좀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때까지 얘들아 잘 자라고 있어. 음, 그리고 우리 사스민의 캐빈이 언제 저녁에 들어올지 몰라. <laughs> 친구들, 속보입니다, 속보. 드디어 저녁이 되니까 나와 있어요. <laughs> 봐봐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 지금 저녁이라 건들진 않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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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고라니입니다. 아까 먹이 먹으러 올라왔는데 캐빈의 인기척을 듣고 글쎄 이렇게 수, 또 숨는 거예요. 음. 지금 풍돌이가 먹이를 먹고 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캐빈은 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얘 움직이는 거 보이죠, 친구들?
부담스럽다.
약간 천천히 음미하고 있네. 막 배고프다고 막 먹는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맛있게 먹어. 내가 다 먹으면 또 새로운 밥을 넣어줄게. 빨리 풍순이도 밥 먹으러 오라 그래.
왜 자꾸 풍순이만 찾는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흠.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라고.
옮겨야겠다. 영차, 영차.
아, 풍돌아 같이 좀 먹자. 에? 내 거야. 내가 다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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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오, 이 부분이 더 맛있네. 음, 음, 난 젤리가 제일 좋아. <laughs>
흠, 풍돌이는 바보. 여기 맛있는 사과가 있는데 난 사과 먹어야지. 음, 냠. 아, 배도 부르고 이제 자러 들어가 볼까? 영차, 영차, 영차. 풍돌이 비켜! 아, 아늑하고 좋다. 음, 졸려.
아, 오늘은 뭐하고 놀지? 노루야, 숨바꼭질하자.
나무 밑에 숨어볼까? 으차, 으차. 어, 근데 노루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나 혼자 숨바꼭질 할 수 없는데. 노루야! 노루야! 아, 얘는 밖에 나온 적이 없어. 어디 있는 거지? 그래도 언젠간 노루가 찾아주겠지?
오늘은 그때 캐빈이 말했던 매트를 갈아주는 날로 정했어요. 어? 지금은 풍돌이 풍순이가 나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고 있거든요. 음, 역시나 사슴이네는 여기 노루만 나와서 지금 밖에, 바깥에서 쉬고 있어요. 노루야 안녕.
캐빈 안녕.
자, 그래서 먼저 우리 풍돌이네부터, 풍돌이 풍순이네부터 시트를 갈아줄게요. 일단 매트를 갈아주기 전에 풍돌이 풍순이를 이쪽 그 나무 색깔 비슷한 거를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다가 이 먹이 공간이랑 그리고 그다음에 이 키즈 카페를 옆에 이렇게 두고 잠깐 둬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그때 풍돌이 풍순이가 짝짓기를 했거든요.
우리는 사이좋은 부부 풍돌이네라고.
우리는 사이좋은 부부 풍돌이네라고.
그래서 혹시나 알이 있을 수도 있어. 조심조심 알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있는지. 장수풍뎅이의 알은 하얀색으로 동글동글하게 알에서 유충이 태어난대요. 근데 지금 캐빈이 살펴봤을 때 없는 것 같죠? 아직 우리 풍순이가 알을 안 낳은 것 같아. 음, 풍순아 기다릴게. <laughs> 반응하는 거 봐. <laughs> 풍순아, 어? 뭐 계속 더듬이로 움직이는데요? 내 말 알아듣고 있니?
어, 물론이지 캐빈.
알 빨리 나와줘.
알을 빨리. 하하하, 노력해볼게.
짜잔! 깨끗하게 닦았고 그 다음에 이 시트를 부어줍니다. 아니 보통 그 영상 같은 거 보면은 풍뎅이랑 사슴벌레를 싸움 붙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친구들은 사이좋게 지내야지 왜 싸움을 붙이는 거야? 어어어 풍돌이! 와, 풍돌이 선수 안 되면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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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자, 이곳은 우리 풍돌이 풍순이가 유충을 태어나게 하기 위한 공간이에요, 이제. 아, 유충 태어나면은 그 친구들한테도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데 허, 걔네한테 어떻게 지어주지? 한번 이름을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이름을 불러주니까 오히려 아까 풍, 풍순이한테 얘기한 것처럼 반응을 하잖아. 애기들이 이름을 아는 거야. 어, 미안해. 미안. 자, 오. 음. 자, 새로운 집이에요. 새로운 집에 먹이 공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키즈 카페도 여기에 놓습니다. 어? 바로 반응하는데요. 마음에 드니 얘들아? 좋아. 어? 이 밥도 갈아줘야겠다. 새 걸로 갈아줄게. 밥을 여기 놔주면 풍순이가 바뀐 집을 약간 탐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곧 들어가서 잘 것 같은데요? 응, 좋아. 풍순아 안녕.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땅 판다, 땅 판다. 어? 풍돌이 반응?
풍순아, 새로운 집 어때?
아, 집이 너무 좋다. 푹신푹신해.
그 다음 우리 이제 사슴이네. 사슴이는 일단 자, 이거를 이동시켜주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얘 누구야? 노루는 나와 있는데 사슴이를, 고라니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때 봤다시피, 친구들 알다시피 그 크기가 좀 작잖아요. 혹시나 여기에 혹시나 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디 간 거야? 너 어디 있어? 자, 우리 여기 있네. 엄청 조그마다, 그쵸? <laughs> 이렇게 둘이 오랜만에 보는데도 진짜 조그매.
아우, 어지러워.
안녕, 노루야.
왜? 아, 캐빈 잘 자고 있었는데 왜 깨우는 거야?
안녕. 자, 빨리 집 갈아줄게. 미안해, 깨워서. 자, 오, 뭔가 좀 초, 초코 색깔이다, 초코 색깔.
좀 수분감이 있네요. 요거는 처음이라 그런지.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들어가겠다. 안녕! 사이좋게 오리, 사슴, 벌레, 노루랑 고라니가 새로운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 아, 먹이도 빨리 갈아줘야겠다.
어, 너무너무 좋다. 캐빈 고마워. 아, 빨리 자고 싶어.
까지 좀 구조가 바뀌어도 애들이 놀라진 않겠죠? 자, 이제 간단한 이사가 끝났습니다. 새로운 매트에서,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우리 풍돌이 마음에 들어. <laughs> 풍순이, 풍돌이 마음에 들고. 고라니는 이 집이 마음에 안 드는가? 노루는 엄청 계속 이 빙빙 돌고 있어. <laughs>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도 마음에 들지?
어, 마음에 들어.
응. 그러면은 얘들아, 잘 지내고 있어.